미주한인 우리 세상. 안녕하세요. 미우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수요일 제삼백사십이 화 미주한인 우리 세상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리조나의 테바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스캐롤라이나의 김 사장입니다. 이제 드디어 미국에 돌아오셨죠?
네, 엊그제 잘 도착했습니다.
에, 아, 많이 피곤하시겠네요.
아, 그래도 어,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피곤하진 않아서 그래도 제가 한국에서 충전을 잘하고 왔나 봐요. 네, 괜찮습니다.
음, 어떤, 어떤 배터리 충전을 했길래? <laughs>
<laughs> 아, 이런 거 말씀드려도 되나?
예.
제가 제일 좀 이렇게 힘들어하는 게 한약 먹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는 한약을 정말 빡시게 먹었어요. 하루에 세 번씩 꼬박꼬박 진짜 쉬지 않고
어떻게, 어, 탕으로요? 탕으로?
탕으로 된 것도 먹고 공진단도 이렇게 먹고 어, 정말 이번에는 정말 작정을 했어요. 제가 몸이 좀 많이 약해졌구나 이게 느껴져가지고 그랬더니 어, 정말 비행기 탔는데 그렇게 안 피곤하고 또 예.
아, 그래요. 그 혹시 그 한의원 이름이 황금손 한의원 아니에요?
<laughs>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예, 아니, 그 <laughs> 자료를 보내는데 하- 황금손 한의원 이름으로 오는 게 있어서 아, 그렇게 한번, 어, 야.
네, 맞아요. 분당 서현동에 네, 저희 저희 오빠가 하는데 어, 분당 서현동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은 제가 저희 집이 워낙에 이렇게 한의원 하는 집, 집이라 어릴 적부터 이렇게 병원에 그렇게 잘 안, 안 간 것 같아요.
가족분이 하시죠? 예. 음,
어, 웬만하면 다 <laughs> 침 맞고 아, 아버지가 침 놔주고 뭐 쑥뜸하고 뭐, 뭐 이런 식으로 한약 이렇게 꾸준히 먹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쭉 어릴 적부터 이렇게 살아와서 그런지 네.
아, 그렇구나. 음, 아유, 그, 저기, 한 두어 달 한국에 계시다가 이렇게 오면, 이제 뭐 사람 젊었을 때는 모르지만 점점, 점점, 점점 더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시차 적응이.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렇게 그래도 건강해 보이니 그 확실히 한약의 효과가 있긴 있었나 보네요.
아, 네, 맞아요. 그 전에는 그렇게 열심히 안 먹었어요.
어,
하는 제가 이제 많이 바쁘니까 그 근데 이번에는 진짜 저도 열심히 예, 신경 써서 그랬더니 정말 미국에 딱 왔는데 시차 적응하는데 그렇게 고생스럽지가 않고 몸이 그렇게 막 힘- 힘들지가 않네요.
잘 챙겨 먹었다 이거죠. 잘 챙겨 먹고. 예. 음.
네.
예. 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국, 미국 왔다 갔다 할 때 우리 황금손 한의원의 시차 적응탕 꼭 사서 드시기 바랍니다.
네. 어머.
예, 광고 해드려야지. 아유, 고마운데요.
<laughs> 네.
단순히 시차 적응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더군다나 제일 더울 때 한국에 계셨다가 또 아직도 계속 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아리조나로 이렇게 아주 극열 지방에서 극열 지방으로 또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시차 적응이 더 걱정되는 건데 좀 어때요? 아리조나에 와보니까.
처음에 그 피닉스 공항에 내리자마자 숨이 그냥 턱 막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이미 아주 더울 거다 이런 각오는 하고 있었는데 그날 남편이 이제 어 공항에 픽업 나와서 하는 말이 이게 이제 드디어 시원해진 거, 시원해진 거라고 이러는 거예요.
약간 <laughs> 예.
<laughs> 아니 그러면 그동안 어땠냔 말이죠. 그래서
맞아요. 말씀드렸다시피 백십 도가 계속 넘었었고, 예, 최근에 이제 백십 도 밑으로 떨어졌는데 그래도 백팔 도, 백칠 도죠.
삼십 일이 넘었대요.
그러니까 엄청나죠.
아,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리조나의 최근 폭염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자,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이게 뭐 신발 밑창인가요?
그, 네, 맞아요. 신발 밑창이 지금 녹아서 떨어져 나간 상태거든요.
어,
이게 내용이 뭐냐면은요. 지난 칠월 이십일일 피닉스 지역의 그 방송에서 보도가 된 내용인데요. 이 신발의 주인공은 챈들러의 샌본 초등학교에서 그 도-, 도서관 사서로, 예, 그로, 어, 도서관 사서로 일하는 존 자네직이라는 분인데 방과 후 아이들의 그 하교를 돕는 일을 하고 있대요.
도서관 사서네요. 예, 사서. 네. 음.
이게 지금 칠월 초에 일어난 일인데 한 삼십 분 정도, 어, 이렇게 횡단보도 안내를 하고 건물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다가 넘어질 뻔한 거예요, 이 선생님이.
음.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딱 보니까 신발 밑창이 이게 보니까 뜨거운 아스팔트에 열기에 녹아가지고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거기에 걸려서 넘어질 뻔한 거죠.
아. 예, 요, 요 밑에 쫙 보시면은 백십이 도라고 써 있네요. 백십이 도에.
백십이 도.
예, 아이고, 참.
예.
대단하네.
근데요, 이게 신발이 녹는 일은 아리조나에서 종종 일어나는 일이에요.
어, 그래요.
그 올해 초에도 제가 그 동네 초등학교에서 공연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도 저희 멤버분이 그 의상에 맞춰서 신으려고 예쁜 신발을 이렇게, 이렇게 담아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공연 바로 직전에 신으려고 딱 열어보니까 세상에 밑창이 녹아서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어디서 보-, 어디다 보관했냐니까 그라지에다 보관해놨더니 이렇게 떨어진지 모른 거죠. 새 신발이라서 당연히 그냥 이럴 일이 있을 줄 모르는 거죠.
아. 사실 그 garage 같은 경우는 우리 노스캐롤라이나에서도 백 도가 아니고 그냥 구십 몇 도 돼 있을 때 garage door 닫아놓잖아요. 왜냐면 거의 냉방 같은 게 안 되니까. 그 온도가 무지하게 올라가요, 사실은.
네, 엄청 온도가 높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데 아리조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 거의 가마솥이 있겠네, 가마솥.
저도 지난 겨울 그라지에 보관한 스키 부츠를 꺼내봤더니 세상에 스키 부츠가 녹아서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거예요.
음, 어휴.
그리고 또 몇 달 전에도요, 제가 한국 가기 전에 저희 레슨하고서 이렇게 나가시다가 그 지인분이 신발이 녹아서 밑창이 떨어져 나간 거를 저보고 <laughs> 찾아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찾아준 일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아리조나에서는.
자, 아리조나에서는 쇠로 된 말발굽을 신고 다녀야 되겠네.
근데 뒤어요 또. 쇠는 또 뜨거워져서.
그런가?
<laughs> 네.
그 아리조나 하면 사막이고 사막의 선인장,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게 선인장인데
예.
선인장마저도 견딜 수 없나요? 그 더위에?
아유, 선인장은 그래도 예, 이 더위에 견뎌내는 그렇죠.
딴 건 다 죽어도 선인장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리조나를 상징하는 명물이 바로 사구아로 선인장인데요. 이게 동네 곳곳에서도 아주 흔하게 보는 선인장이에요. 근데 글쎄 최근에 기록적인 더위로 팔을 잃거나 기울고 심지어는 쓰러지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팔을 잃는다는 게 이거 가지가 뚝 부러진다는 그 말씀이죠?
그렇죠. 이건 쓰러졌죠.
어,
이 정도면은 뭐 엄청 큰 선인장이거든요.
와, 더위에 못 이겨서, 어,
이 선인장은 그렇죠. 아우, 너무 안타까워요.
예.
이 선인장은 그 미 서남부 애리조나주와 멕시코 소노라주 지역이 원산지인데 높이가 육에서 십오 미터, 지름이 삼십에서 칠십오 센티미터 크기까지 자라고요.
아,
또 평균 수명이 백오십에서 백칠십오 년이라고 합니다.
아, 오래 사는구나, 선인장도.
굉장하죠? 예.
예.
이, 이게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거의 백여 년을 이렇게 버텨오던 선인장이 이 더위에 그냥 무너져 버린 거구나.
예. 이런 선인장이 이게 맥없이 막 쓰러지고 막 부러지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글쎄.
음, 음.
지난주까지 백십 도를 넘는 기록적 고온이 한 달간 이어지고 또 몬순의 부재가 주 원인이라고 합니다. 이 선인장이 무더위에 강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기온이 내려가는 밤 시간이나 또 그 비와 안개 이런 걸로 좀 식혀줘야지 이 선인장들도 생장에 필수적인 활동을 하는데 폭염이 지금 너무나 장기간 지속되다 보니까
아, 그렇죠. 정말 한 삼 일 무적에 뜨겁고 한 삼 일 조금 선선해지고 이래야 되는데 삼십 일 이상 그냥 백십 도 F가 계속되니까 거기에 못 견뎠구나.
네. 그렇죠. 밤에도 너무 더우니까.
이게 확실히 이상기온은 이상기온이네, 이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이 선인장들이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 내부 손상이 되고 또 안에가 이제 썩으면서 땅바닥에 쓰러지고 있는 거예요.
예. 음, 음. 와, 이거는 뭐 조각 작품 같네.
이거, 이거 보세요. 예. 부러졌죠. 이게 이천이십 년도 이, 어, 사진인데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도 이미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났고요. 그 이후에 이제 올해 가장 많이 지금 선인장이 죽었다고 해요.
야, 선인장도 예, 가시만 있는 줄 알았는데 무게도 상당히 나가나 보네요.
이 선인장이 부러져서
똑같이 다른 나무처럼.
아, 이거 엄, 그렇대요.
어,
예. 그리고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 이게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넘어지잖아요?
예,
그럼 이게 온통 가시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일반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렇죠. 키울 수가 없구나.
네.
아, 그러네.
이 옆에 건들기만 해도 가시에 찔리니까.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후 올해 굉장히 많이 죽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요즘에 가정집 나무들도 지금 고온에 말라 죽는 일이 지금 자주 일어나니까 나무를 살릴 방법을 묻는 전화가 널서리에 지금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선인장 이런 것만 많이 있고 나무는 귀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돈 주고 사서 키우든지 아니면 굉장한 정성을 가지고 키우는 나무들일 텐데 그런 나무들이 이 더위에 죽어나간다.
네, 맞아요.
그러면 정말 많이 당황하겠어요. 안타깝고.
어, 가슴 아프죠.
그, 예.
네.
그런데 뭐 방법이 있나요? 그런데 그렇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물을 많이 준다?
뭐, 뭐, 그쵸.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일단은 말라버린 잎은 어쩔 수가 없더라도요, 뿌리가 더 이상 피해를 입지 않게 큰 나무 그들의 줄기에는 테이핑을 해주거나 페인트를 칠해서 수분 증발이라도 막아주는 게 일시적인 거죠.
아,
그런 도움이라도 된다고 합니다.
선인장도 넘어지고 나무도 죽고 뭐 신발도 닳고 막 이런 정도인데 사람들도 피해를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신체도 신체.
어, 그럼요. 지금, 특히 지금 아리조나는요, 그 생존이, 생존의 문제가 에어컨에 달려 있어요.
야, 에어컨 안 되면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죽음이에요. 이십사 시간 집에서 에어컨을 켜고 살거든요.
와.
그런데 폭염에 사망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에어컨이 없거나 에어컨을 켜지 않았다는 점.
예를 들어 무슨 바람이 마- 잘 통하는 어떤 그늘 이런 게 없, 없나요?
그리고 네. 그늘이 거의 일단은 나무가 풍성한 풍성한 나무가 일단 거의 없, 찾기가 힘들고요.
나무가 없으니까. 아,
또 이렇게 좀 저소득층 분들, 그 컨테이너 같은 데서 사시는 분들이 그 에어컨이 없는 분들이 좀 가끔 계시는데
음. 없거나 잘 안 되거나 약하거나.
네, 그리고 또 그 전, 전기세가 너무 또 비싸니까 좀 잠깐 자꾸 오랫동안 키질 못하고 또 끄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망하는 일까지 일어나고요.
어. 아, 그렇죠. 전기세 못 나면은 끄- 끄- 끊잖아요. 저 서비스를.
맞아요. 전기회사에서. 네. 그리고 또 아리조나 도시 곳곳에서 신체 부위를 데이는 화상 환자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아,
아니, 김 사장님, 아스팔트에 그 화상을 입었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입을 수 있죠. 왜냐하면 백십 도 그렇게까지 안 올라가도 보통 한국에서도 제가 아스팔트 길을 걸어가 봤어요. 좀 더울 때 여름에.
네, 네,
조금 더운 날은 따갑죠, 발바닥이.
네,
그런데 그거는 보통 더운 날이거든요, 여름에. 그냥 굉장히 더운 날이 아니고. 그런데 굉장히 더운 날이라면 충분히 화상을 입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지금 아리조나에서는 지금 비일비재한 일인데, 그러면 피닉스의 한여름 낮에 그 아스팔트 온도가 최고 백팔십 도까지 올라간대요.
아,
근데 이 정도면은 사람에게 이, 삼 도 정도의 화상을 바로 입힐 수 있는 열기라고 하는데, 이 콘크리트나 아스팔트처럼 뜨거운 표면에 머무를 경우에는 일사병이나 화상 등 이런 문제가 생기기까지 불과 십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와, 음,
일부 환자들은요, 피부 이식이 필요한 삼 도 화상을 입는다고 합니다.
음.
이런 경우에는 수차례의 수술과 수년이 그 소요되는 재건 치료를 받아야 할 수도 있다고 해요. 가장 취약한 연령대가 고령층이나 어린이들이 많은데요. 폭염으로 기운이 없어서 이렇게 길에 주저앉는다거나 또 아니면, 아니면은 또 아이들이 뭐 뛰어다니다가 넘어졌을 때 이럴 때 화상을 입는데요. 그래서 어떤 분은 청바지를 입고 또 그 버스 정류장에 잠깐 이렇게 바닥에 앉았다가 글쎄 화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아, 예, 아기 같은데 발에 화상을 입었나 보네요.
네. 이 아기는 칠월 달도 아니고 유월 달이었는데 어, 십팔 개월 된 아기인데 이 뒷문으로 잠깐 이렇게 아기가 뛰어나갔나 봐요. 발바닥 이렇게 맨발로.
아, 그렇지. 아이들은 그럴 수가 있죠.
네, 잠깐 이렇게 사이에 그랬는데 글쎄 이 화상을 입은 거예요. 그- 그리고 차 안에서 그 안전벨트 같은 금속 부품 있죠?
아,
그거 아, 예, 거기에 대요.
아, 맞아요. 그 굉장히 뜨거워요. 예. 저도 여기서 겪는데, 왜냐면 차 안은 아리조나 아니라도 웬만한 미국 지역에 여름 내 문을 닫아놓고 있으면 그 안에 온도가 엄청 높지 않습니까?
<gasps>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런 그, 그 부품에 쇠 이런 금속 부품에 접촉했다가 화상 입는 분들도 굉장히 많대요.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네요. 예.
그리고 또 거리의 노숙자들, 또 그중에는 마약 하신, 하시다가 이렇게 길에 쓰러져 있는 사람들 있죠?
음.
이런 분들은 진짜 심각하게 화상을 입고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겁니다, 지금.
야. 대부분 사람들이 날씨가 더워서 뭐 사망자가 속출한다 이런 얘기를 뉴스로 듣지만, 어, 이거 어떻게 했길래 날씨 덥다고 사람이 죽지? 뭐 이런 의문을 갖기도 하잖아요. 약간, 예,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좀 이해가 좀 가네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강아지 발바닥이 이제 이렇게 화상을 입은데, 입은 건데요. 지금, 아, 동물들도 조심해야 돼요. 특히 이 애완동물의 경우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음,
발바닥이 이렇게 다 탔죠.
음, 예.
네. 그래서 아- 애완동물 그 산책을 시키려면은 아침 일찍이나 아주 밤늦게 최소한의 외출을 어, 권고드립니다.
야, 그냥 솥뚜껑 위를 그냥 걸어단다고 생각하는 거나 똑같네, 이거.
그렇죠.
아, 참나, 이거.
그거예요, 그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지금.
예.
지금 정말 아스팔트는요, 진짜 아무리 밖에 외출을 안 한다고 해도 어쩌다 한 번은 그래도 뭐 쓰레기 버리러라도 잠깐이라도 나가잖아요.
음.
그때 뭐 잠깐 뭐 넘어졌다 이러면 그냥 화상 입는 거예요. 바- 땅, 땅바닥으로부터.
예.
그리고 아리조나는요, 지난 유월 삼십 일부터 칠월 삼십 일까지 총 삼십일 일간 낮 기온 화씨 백십 도를 넘는 이상고온이 지속됐었는데요. 이전까지 연속 그 폭염 기록인 천구백칠십사 년에 십팔 일을 훨씬 두 배 정도 이렇게 뛰어넘는데 앞으로 팔월은요, 더 더울 것으로 예상한다고 해서 제가 지금 너무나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음. 제 생각에도 한 차례, 한두 차례 더 무더위가 계속 갈 것 같아요. 그리고 팔월 말쯤이 돼야 비로소 약간 누그러들지 않을까. 제 인생 경험에 비춰봤을 때.
네.
예.
네, 아리조나는 구월 이십이 일 정도가 돼야지 이제 말복, 뭐 여름이 끝 지났다 이제 이렇게 한대요.
음. 음.
그러니까 아직도 멀었습니다, 저는.
원래 제가 미국 살면서도 시애틀에 살 때나 노스캐롤라이나 왔을 때나 삼한사온이다. 삼한사온은 한국이나 여기나 똑같다 이렇게 얘기하곤 했었는데 요 올해는 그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고 삼열, 삼열 사온인 것 같아요.
네.
삼 일은 열나게 덥고 사 일은 뜨겁고 삼열 사온, 삼열 사온.
아, 어떡해요, 진짜. <laughs> 그런 그런 거였어요? 야, 역시 김 사장님은 참.
예.
네. 아니, 어때요? 아, 노스캐롤라이나는 어떤가요, 지금?
아, 아, 아리조나에 비할 바는 안 되죠. 여기도 덥긴 덥지만 그렇게까지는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더웠던 날이 한 일주일 간 것 같고 지금은 그래도 조금 누그러졌어요.
음,
그래서 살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음.
동물들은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음, 문제 없어요.
네, 네.
동물들까지 위협을 받을 그, 전, 그 정도까지 더위는 아닙니다. 여기가.
아유, 다행이네요.
예.
지금 지구 곳곳에 이상고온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더 큰 재앙이 오기 전에 하루빨리 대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끔찍하고 무서운 소식 아리조나로부터 우리 세바님이 한국에서 돌아와셔서 첫 소식, 예, 잘 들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